안녕하세요. 하늘이 완전 먹구름이잖아. 지금 저는 지금 프로필 사진 찍으러 가거든요. 팔 교시 때 학교에서 화장을 하고 지금 중앙동? 거기에 용지로? 거기에 있는 사진관 가려고 택시 잡고 있거든요. 가서 소속사 프로필 찍으러 갈 거예요. 아, 저가 그때 못 찍으러 가서 전 따로 오늘 메이크업 뽀용뽀용 하겠습니다.
여기 맞아?
좀 찍으러 가볼게요. 쿨 하면서 소프트한 그런 거. 어? 이런 색도 괜찮은데. 하늘색 해야 되나? 나 또 하늘색 하는데 그러면? 난 이거 할 거야.
턱을 조금 벌려주시고 하나 둘 주시고 이쪽 어깨는 뒤로 살짝 좀 빠져요. 하나 둘 뒤로 가볼까요? 우리 측면으로 거기 완전 돌려서 쳐주시고 카메라 보시고 좋아요. 하나 둘 거기 옆에 측면도 한번 봐주시고요. 좋아요. 미소 싱긋 한번 해볼까요? 좋습니다. 하나 둘 한 번 더 미소 싱긋. 좋아요. 좋습니다. 다시 정면으로 하나 둘 입술을 어? 이런 느낌으로 해줄게요. 이렇게. 어! 방금 그거였어요. 입술 자연스럽게 살짝 오픈. 한 번 더 싱긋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괜찮은 거 있으면 말해줘. 어? 이거 뒤 밑으로 보는 것도 있고 이거 한 장 고르는 거 아니야? 아니, 여러 장. 아, 아까 난 이게? 나 이거.
어, 어, 빨리 해야 너야.
음.
너무 예쁘다. 참고로 어 뭐였더라? 성산 뭐였더라? 거기 위치는 적어드릴게요. 찍는 거하고 뭐 음, 예쁘다. 오늘은 짧은 브이로그지만 아니 아무튼 이렇게 한번 프로필 처음, 인생 처음 프로필인데 찍어봐야 되지 않겠어? 그러면 안녕! 안녕!